안녕하세요. 어른의 TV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요, 전설의 고동 10팩을 얼마나 빨리 깔 수 있을까? 죄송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임 유튜버인 해안님을 한번 따라해본다는 게. 아무튼 오늘 컨텐츠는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전설의 고동 한 팩에 7개가 들어있죠. 이 전설의 고동 10팩을 얼마나 얼마나 빠르게 깔 수 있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 좀 풀고 준비 시작하면 하는 겁니다. 준비 시작. 팥쪽, 타타륜, 어둠 대신 질성계, 가라르메더, 영웅의 메달, 제크로무 레어카드, 메탕, 왕자리, 암멍이, 소콘, 나시, 트윈에너지, 강철톤 V, 페라페, 뿔충이, 데덴네, 전툴라, 다크넷, 어니언, 게노세크트, 페콘, 삐삐, 단단지, 메타그로스, 왕큰부리, 슈퍼볼, 지가르데 레어카드, 메탕구, 프라파, 우파, 루가루암, 픽시, 포플러, 제르네아스 레어카드, 데덴네, 썬더라이, 딱충이, 키링키, 독침붕, 스톤에너지, 디아루가 레어카드, 리오르, 메탕, 뿔충이, 메가자리, 두오, 울퉁불퉁매 전용 V, 코코구리, 타타리온, 어둠 대신 전툴라, 가라르메더, 아가씨, 루기아 레어카드. 안돼!
Nope.
비콘, 메탕, 페라페, 루가루암, 소콘, 포켓몬 캐쳐, 쉐이미 레어카드, 뿔충이, 우파, 데덴네, 픽시, 찌르성게, 아로마, 풀에너지, 디안시 레어카드. 아, 생각보다 많이 걸리네요. 1분 한 20초 생각했는데. 아무튼 스피디하게 짧은 영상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나온 건 강철톤 V, 전용 V. 끝.